어머. 아, 정말.
추억이었다.
되지.
그래 그래?
어, 당연하지.
그래가지고 딴 데 또 갈만한 데가 찾아보자.
그러자, 그러자.
또
아, 피어말 알코올프라이 엄마 오니까 확실히 할 시간이
연습하겠어. 뭐라는 거야? 그래.
세계 컨텐츠 만들지 않겠어.
내 거 제일 커. 원래 안 부었으면 이거요.
레이저를 단회로. 호객님, 호객님. 아니, 계속 올려, 계속 올려.
고민이 그거예요. 어, 올려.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모르지. 우리 간장이 없다.
너만 간장 줬다.
아, 그러네. 같이 쓰면 되겠다. 어.
잘 보이세요?
근데 약속 있는데 한, 한 박스 더 오라고.
그러니까. 진짜 신선하다.
음, 계란 맛있다.
맞아.
음.
아, 끝이어가지고. 이십오가 여기.
어머! 어머!
야, 저도 너무
어머, 뭐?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드디어 몇 년에 대박.
예약하고 얼마 만에 왔어?
이러고 사. 그랬더니 아니, 야. 저거 내 거지.
어,
나는 줘.
Do you use the toilet over there?
Die Nummer null drei zwei sieben.
할만해. 뭐 수영이야. 무슨 소리야. 살 빼는 거 이제 시작이라고.
공삼이칠. 아니 아니야.
이거 salted caramel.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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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이거
그냥 나오나 봐.
어디 가요, 언니? 아, 이거 반품할까? 너무 귀여운데. 오, 밥 잘 됐네.
누가 소리를 낸다.
아빠한테 맨날 침 먹어가지고 너무
하지 마.
누가
둘이 진짜 왜 그래?
음, 조금만
음.
왜 이렇게 좋아해?
굳이 그냥 따라락.
Thank you.
뭐
이것도 귀엽다. So cute. 공, 그거, 공.
그리고 아니네.
남녀 공용이네.
너무 귀여운데? 어, 진짜 예쁘다. 네.
I'm sorry that we are having a
아, it's okay.
하고 다니거든.
오, 너무 좋다. 진짜 다 쓴다.
너무 좋아.
I go.
일 번, 이 번이 맛있는 거야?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삼십칠 번.
Ein 딤섬
thirty-two.
Yeah.
네, 네, 네.
잘 팔리는 거죠.
아, 네, 다 뭐 이제 사놓으면 나가는 애들로다가.
오늘 좀
짠.
짠.
다른 사람이 센스가 있는 거야.
아, 누가 누가 해준 카드 제가? 나?
그러니까 잠옷
가격 매기는 건 되게 은근 몰라.
Thank you.
어, 어, 이거 처음 보네. 이런 디저트. 어, 저거, 어, 까먹었어요.
음,
밥은 거. 좀만 더 해주세요.
너무 맛있겠다. Thank you. 저는 자,
일단 너 생일부터 그게
계속 기다려온 공심채. 오, 너무 맛있다.
맛있다.
방은 몇 개, 언니? 그러니까 가족이 다 묵을 수 있어?
같이 열 명이 갈 수 데가 없어.
서서 사람들이 발 누가 오냐 공주가 그랬더니 그게 한 시간 길바닥에서 우는데 나 또 하필 또 말.
음, 날씨 진짜 좋다.
아, 진짜 원피스 진짜 치렁치렁 나 있는데 왜 이렇게 안 어머, 여기서 이제 변신을
밖에 앉아.
밖에 안 돼. 뭔가? 아,
예. 너무 맛있겠다. 어, 사람이 없어서 진짜 좋다. 어디 앉지? 응.
선택크림은 우리 거. 아,
Thank you.
와. 어, 이거 찍어야겠다. 이거 찍어야겠다. 음. 아유, 근데 밥통 그 집이구나, 여기.
음, 맛있는 냄새. 고마워요. 어, 좀 뜨거워. 고마워, 오빠.
잘 먹겠습니다.
네. 에이, 요럴레이.
문 닫고 있었어.
아, 그래?
음.
그래서 오빠가
그냥.